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을 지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대해 다수 헌법학자들이 명백한 위헌 행위라고 반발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헌법학자 임지봉 교수와 김정환 변호사는 오늘 인터뷰에서 한 목소리로 대통령 권한대행의 인사권은 현상 유지에 한정되어 있으며 대통령 고유 권한인 헌법재판관 지명은 권한대행이 행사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특히 김정환 변호사는 이번 지명을 후한무치라며 강하게 비판했고 이미 헌법소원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. 임 교수는 이 행위는 새 대통령의 인사권을 사전에 침탈하는 것으로 헌법의 모독이며 정치적 알박기라고 평가했습니다. 실제로 황교안 전 권한대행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대통령 몫 재판관 임명을 거부했던 전례도 함께 언급됐습니다. 두 전문가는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한 현실적인 대안으로 권한쟁 의심판과 탄핵 소추를 거론하며 시간을 끌다간 헌법재판소 구성 자체가 왜곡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한덕수 권한대행의 이례적이고 파격적인 인사권 행사가 향후 대한민국 헌정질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지금 이 순간 국회의 선택이 그 향방을 가를 것입니다.